벨트 내놔, 쌍년아.
아, 씨, 나의 루카만 보면 사라졌네.
Bind 합니다.
이거 아직 모른다. 몽벨 남았다.
공백 싸.
아, 진짜? 끄는 게 어디야, 이.
리프 좀요. 지금도 십 초요.
우와, 프레, 프레이 대박.
다음 이십칠 분 사십. 아, 이십팔, 아, 이십칠.
힐.
골렘.
소환수.
왼쪽.
왼쪽.
뚫봐.
매직콥터다.
무슨 일이고, 근데?
어?
왜 벌써 세 줄이고? 이게 노블의 힘인가?
메르포터. 진이지? 메르하실? 이거 너무 잘못 들어온 거 아니지? 폭탄.
어.
저희 이 패에서 그거 폭탄 없을 수도 있어요.
이거 노멀이었으면은 첫 극딜에서 바로 넘어갔어요. 이거 노멀이면.
어, 금바, 김바, 김바 십 초 되기 전에, 전에 넘어갔어.
이거 뭐야? 잘못 없어졌다.
노멀이면 한 삼십 초 안에 넘어갈 듯?
삼 초도 안 걸릴 듯, 십 초면 잡을 듯. 노바는 극딜 한번 쓰면 끝임.
아, 버섯.
혼자 들어가도 잡는.
이거 노멀 혼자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세 명인데 여기에.
아! 바람.
팔.
바람 나와요. 오케이. 막줄이라서 fountain 아낄게요.
저 그냥 극딜 땡길게요.
아야.
캐논 슈터 극딜 주기 몇 초예요?
모르겠어요.
없어요. 그냥
백이 초였으면
개, 어, 개,
코코볼.
좋겠는데.
상시극딜이 상시극딜. 근데 피메가, 아, 피메래. 그, 풀메이커 같은 거 다 쓸라 하면은 이 분인가?
이 분, 이 분.
어, 이 분 극딜이면 괜찮네. 이 분 극딜.
근데 이게 삼 인 파티 기준이니까 이게 긴바를 써도 내가 조금 더 딜을 하는데 어차피 긴바 쓰면 제가 버프 다 꺼지면서 긴바 버프 주는 거라 아마 더 세진, 더 세질 듯. 칼. 아마 캐슈 가면은
오 번.
바람.
보조무기 레유 레유 가도 지금 바이퍼보다는 셀 듯?
루시드 어딨어?
아야, 날라가.
바람.
바람.
저 극딜 온인데.
저 완전 극딜 오 초. 소환수 끝나고 가자.
선수예요. 강공.
강공, 레이저인가? 원박이다. 아, 레이저네.
레이저.
내려가도 돼? 내려, 내려가도 돼요.
Fountain 있어요.
루시드 왼쪽 밑에서 나와요.
여기, 여기.
썸바, 고고싱.
썸바 고고싱. 야, 야, 야. 하지마.
일단 다 빼었다.
아! 나 이제 시작인데.
몸박.
나 이제 시작이었다고. 개 같은.
다음 중발펑.
아, 떨어졌어.
아, 왜 자꾸 샵이 안 써?
중발 fountain 리필.
소환수.
선수.
아, 평딜 십억, 이십억씩 들어가다가 사, 오십억씩 들어가니까 기분 개 좋네.
<laughs>
강공.
레이저. 아직 일 분 남았어.
이번 fountain 있어요?
다음 극대까지 노블 있을 듯. 아, 또 떨어졌어.
그렇겠네. 다음 꼭대기까지 노블이 있겠네.
저는 on 기다릴게요.
저 이십팔 초.
와, 방금 나비 안 찼어.
김바 바로 지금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 김바 시작할까요?
아니요, 저, 아,
오케이.
칼날.
갈게요.
그냥 프레이 없이 가시죠. 예.
김바 할게요.
오케이. 아, 김바예요? 많이 들어가 그러는데?
예?
김바 좀 이따 가죠, 그러면.
오케이.
좀 이따 프레이랑 맞추시죠, 김바.
네, 김바는 프레이랑 가죠, 그러면.
선수. 선수예요.
어차피 저 풀, 저도 풀곡딜 없어서.
내려왔어요.
저 풀곡딜은 사십 초.
사 번 발판에 fountain 깔아놨어요. 곧 있으면 폭탄. 오케이.
몸박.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몸박, 몸박, 몸박.
오케이. 힐.
요 자리 개꼬림. 저기까지 갈 필요 없어. 다음 중발.
다음 중발.
레이저 바로.
아, 이러면 이제 나는 그거 꺼지는데?
저도 꺼졌어.
노블스킬.
루시드 여기서 나와요.
Pray on.
선수.
소환수. 소환수.
하수 끝나고 가죠, 그러면.
네, 소환수. 칼.
올라가.
시드 누나 가지마.
슈퍼프 리필.
시작.
아, 뭐야. 씨발, 면상이 국내.
와, <laughs> 면상궁.
면상궁 맞았어. 아니, 내려왔는데 면상으로 궁 날아오네, 이거?
가죠?
<laughs>
아, 해도 그대로 녹았다.
시작했어요.
네.
오케이.
리프돼요? 지금 용님 근처에 있나 내가 지금?
가서 줬음.
지금도 십 초요.
아씨, 리레 밖으로 나가자. 소환수. 진돗개다, 진돗개.
폭탄.
넣어놨어요, 쉘. 맞고 오세요.
넵.
나 그 말 할라 했거든?
어.
데카가 전부 다 십, 십, 십인 거야. 면상국 맞기.
어.
아씨, 데카 다 십, 십, 십이야 이 소리 할라 했는데 갑자기 아홉 시 도로록 됐어.
아니, 루시드 업적 좀 깨게 도와주세요.
뭔가?
강공.
그랬더니 갑자기 없을, 없을걸요?
루시드는 업적 없나? 아무도 안 죽는 거? 진일라도 있는데?
루시드는 딱히 못 본 것 같아.
아, 오늘 나도 그 살짝 업적 기대하고 있었는데 면상궁 날려서 세 명을 보내버리네.
이게 전부 다 속으로 생각하고 있어서 그래.
어.
윌도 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데카 안 까이는 거?
아, 밀은 못 깨요.
미친.
밀은. <laughs> 죄송. <laughs>
소환수, 그리고 피론,
선수.
내려왔어요?
레이저. 맞아, 타이밍 괜찮네 오늘. 나비 한번 불어주세요.
이미 불고 있어요.
나비 한번 밀렸나 보네.
뭐가 밀려요?
원래 남아 돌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체력 너무 빨리 깠나 보네.
이거 너무 빨리 까고 지금 오래 끌어가지고. 예. 바람. 바람 맞으면 안 돼요.
극딜기 온인데,
바인드 가죠?
이 분짜리
써봐 좀.
아니요.
그냥 극대기 쓰지 마시죠?
네. 극딜기 지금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쓰지, 쓰지 말죠? 아, 쓰지 말죠.
예, 막줄인데 구십 초짜리 있으면 그것만 쓰고 아예 쓰지 맙시다.
저만.
나비 두 개?
어, 칼 모양이었, 칼 모션이었는데?
곧 있으면 중...
그러, 그래, 이럴 것 같더라, 이럴 것 같더라.
오!
내 칼 모션이라 했지. 칼 모션이라 했지.
<laughs>
내 칼 모션이라 했어, 안 했어?
매창 인생 세 명 다 같이 죽노.
내 칼 모션이라 했지.
선수. 살았다고? 축축.
존나 웃기네, 진짜.
다음 중발이에요?
<laughs>
내가 그랬지? 어? 뭔가 칼모션 같은데?
면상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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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상 조심.
나 해도 좀요, 중간.
바로 갈까요?
중간, 중간, 어, 발, 어, 까졌다. 가죠?
어, 빠졌다.
발판 깨져.
딜은 없지만 그냥 팽들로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
나도 때릴 거야.
여기가 저택밖에 없어.
나도 때릴 거야. 힐 안 해줘.
괜찮아, 이거 어차피 따라온 사람들도 사십구 층 두 명이라 극딜 없어도 리레컷이네.
저, 아, 근데 이제 맥댐이 안 보여서 너무 슬퍼요. 옛날 맥댐은 보였는데.
아.